보조 MC 한 분하고 게스트 MC 한 분을 뽑았습니다.
네. 게스트 MC. 네. 네.
우선 보조 MC 분부터 모셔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네, 이분과 함께하면 즐겁습니다. 소개합니다. 새로운 얼굴이죠. 보조 MC 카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NG! <laughs>
탈락. <laughs> 탈락.
사표 써!
뭐야? 시작부터 이러면은 안 되죠. 여보세요.
사표 써!
사표 시말서 일단 써가지고 오세요. 시말서 써야, 이건 시말서 깜이야.
아, 사표는 아니구나, 바로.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다시 가겠습니다.
네.
네, 이분과 함께하면 즐겁습니다. 소개합니다. 보조 MC 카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준비 안 했어요?
아이, 아이고.
사유서 써와!
시말서 2장 써오시면 되겠습니다.
에? 아이, 아, 당황해서.
이분이 그때 오디션 때 뭐 했던 분이시냐? 아리아 예찬론 피셨던 분이세요.
아, 아리아 마스터.
네. 네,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어, 지난주에 아리아충으로 소개됐던 닉네임 아오카메 카메라 불러주시면 됩니다. 거북입니다, 거북이.
네네네.
여러분 모르시면은 <laughs> 지난주에 그 대머리 캐릭터 있죠?
아,
천진반이라고 그분을 잘 생각해봐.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무려 6대1의 경쟁률을 뚫고 그 자리에 앉으셨는데 나머지 5명을 처절하게 짓밟고 올라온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뽑혀서 매우 기쁩니다. <laughs>
아, 그러신가요?
좋은 자세다.
축한 마음입니다.
네.
기쁩니다.
그래서 이분과는 앞으로 딱히 전해주고 싶은 거 아니니까 거 애니모노가타리 그리고 또 기타 특집 코너들을 헉스터님과 저와 같이 함께 할 것 같습니다. 기대가 많이 굉장히 되는 게 그 당시에 참가하셨던 오디션 봤던 분들 중에서 가장 조리 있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무한 시말서야!
그건 칭찬을.
어디 갔어?
어? 말하고 있는데?
리액션이 조금 한 템포씩 조금 늦는데 이거는 저희가 조금씩 나사 조여가면서 맞추면 될 것 같으니까요.
<clears throat>
어쨌든 그래요. 노래 부르셔야죠.
<laughs>
잠깐, 지금요?
아니 지금 말고 지금 불러도 좋긴 한데
당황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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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희가 항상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신고식을 항상 하거든요. 노래 부르는 거를 조만간 제가 지금 미션 전달해놨어요. 이번에 뽑힌 분들한테. 그래서 조만간 아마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여담인데 칸의 현관앞채님께서 별풍선 한 개를 또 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시청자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아니면 방송을 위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
네, 여러분 대머리는 잊고 거북이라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천진반응이죠.
거북입니다, 여러분.
거북이에요?
네.
어쨌든 그럼 뭐 혹시 저희한테 하고 싶은 얘기 없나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간결하게 짝이 없다.
거의 단답형인데 예. 아시겠지만은 한 달간 유예 기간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동안 뭐 물론 별일 없으면은 저희 계속 함께 하는데 뭔가 들춰보고 나니까 진성 로리콘이다. 완전 뭐 변태다. 이러면 잘릴 수 있다라는 거.
들으라고 하는 소리 같아.
그럼 그렇게 들었으면은 제가 말한 게 보람이 있네요.
<laughs> 아니!
<laughs> 그러면 보람이 있네.
아니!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 주부터 잘 부탁드리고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재미없는 출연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건. <laughs>
아닙니다. 어쨌든 이분이 됐어요. 보조 MC로.
네, 이분이 보조 MC죠. 네.
네.
긴장을 많이 하셨네. <laughs> 지난주에 그렇게 잘하시더만.
그러니까요. 어쨌든 그리고 이제 게스트 MC인데, 게스트 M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할이 두 개예요. 첫째로 이제 저희가 다음 주부터 코너 3개씩 운영을 한다고 했었는데, 딱히랑 애니모노가타리는 거의 고정이고요.
네.
반 고정이고, 그리고 신규 코너가 다음 주부터 하나 배정이 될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거기에 이제 그 또 보조 MC로 참가를 해주시고,
네, 그분이 이제 그러니까 매주 나오신, 두 분 다 매주 나오시는데 저기 카메님은 이제 코너에 저희가 두 개는 거의 고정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거의.
그렇죠. 네.
네, 거기는 항상 거기에 나오시는 거고 이제 지금 이제 소개해드릴 분은 새로운 코너에 매주 나오신, 그렇죠?
한 개만. 한 개만 나오시고 거기 플러스 이것만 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저희가 조만간 게스트 코너를 다시 운영을 할 거거든요.
네, 한 개만. 네. 네네.
그때 뭐 게스트와 게스트 이제 그 캐스팅 하시고 그리고 또 그때 또 보조 MC로 활약을 해주실 게스트 MC 분이십니다.
네.
이분도 초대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네, 이분과 함께하면 즐겁습니다. 소개합니다. 게스트 MC 벤토린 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니시시시시. 안녕하세요, 벤토린입니다.
아, 좀 낫다. <laughs>
아까보단 좀 낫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야, 철회하겠어. <laughs>
교장 선생님 아니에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 다들 이제 아마 생각이 나시겠지만은 그 오디션 때 저희한테 긴 훈화 말씀을 하셨던, 교장
훈화 말씀해주신 분. 아,
아,
센세죠.
좋겠네. 지금 뭐야. 데뷔하자마자 별명 생겼어.
아, 흑역사다.
여성 MC가 없냐고요?
교장 센세, 여기. <laughs> 별명 센세. <laughs>
어쨌든 자기소개 간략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벤토린입니다.
<laughs> 좋다. 역시.
<coughs> 네, 벤토리님 같은 경우에는 또 기존에 방송을 또 하시는 분이세요.
네, 안 해요.
네, 마치 약간 이런 느낌이지. 인턴을 뽑는데 경력 5년차가 들어왔어요.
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거지. 채용을 했는데 경력직 채용 아니고 신입 채용인데 그 경력직이어서 나 신입이라고 하는 거야.
네. 아니야. 신입 채용도 아니라니까.
아니야?
인턴 채용이라니까.
어. 아, 인턴 채용인데 경력직이어서 나 인턴이야.
인턴 채용인데 경력직으로 오셨어요.
야.
어찌됐든 사실 제가 그 벤토리님께는 카멘님과 다르게 또 다른 미션 하나 드렸어요. 물론 노래도 부르셔야 되는데 그건 당연한 거고요.
네,
근데 이제 본인이 맡을 코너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라. 없으면 제가 이제 생각해놓은 코너가 있긴 한데 벤토리님께 맡겨보겠다.
네,
현재까지 감감무소식이라는 거.
네,
뭐 좀,
네, 아직 생각할 틈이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좀 모르겠어요. 얼마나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계시길래 이제까지 하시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해. 아이씨도 그러다 사유 섰어. <laughs>
아직 하루밖에 안 됐는데요, 뭐.
어우, 좋아요, 좋아.
네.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요.
아, 네.
네, 시청자들한테 한마디?
따로 시청자분들보다는 그때 오디션 보았던 분들.
네.
저 솔직히 말해서 꼴찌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붙게 돼서 어떻게 한편으로는 죄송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감사해서 대신해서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기만질.
아니, 기만은 아니고.
마치 그 무한도전 식스맨에서 그 광희가 하는 대사 같네요. 아닙니다. 네, 어찌됐든 다음 주부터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런 재밌는 분들하고 저희가 다음 주부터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아유, 뭐 대장님 말에 뼈가 있는데 재밌는 분들이었어요?
아, 재밌어야죠. 재밌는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뽑았는데 어떻게 될지는 다음 주부터 봐야지.
네, 뭐 첫 주부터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근데.
당연하죠.
네. 첫 주부터 그렇게 하기 힘들어. 나도 첫 주엔 저랬을걸?
첫 주부터 그렇죠.
네. 나도 맨 처음에 몇 년 전에 몇 년이 됐죠, 이제.
바로 잘할 수는 없고
예?
한 달간 합을 맞춰봐야 되고, 그리고 우리도 시청자 여러분들처럼 저희 그 전화 헉스터님도 지금 새로 뽑으신 분들에 대해서 잘 몰라요.
처음에 방송할 때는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죠, 계속 맞춰가야죠.
그냥 말 그대로 오디션하고 그냥 중간중간에 전화 몇 번 한 게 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끼리 방송을 맞춰가면서 컨셉도 좀 잡아가면서 진행을 해야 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럼요. 네.